바이킹 전사가 전투를 앞두고 도끼 자루에 기묘하고 각진 문양을 새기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그저 글자에 불과한 것도 아니죠. 그것은 힘과 보호, 그리고 승리를 간청하며 신들에게 바치는 기원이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단순한 고대 문자가 아니라 스칸디나비아 사람들의 삶 전체를 관통했던 마법적인 시스템으로서의 룬 말이죠. 장담컨대 이 영상이 끝날 무렵이면 여러분은 왜 이 단순한 기호들이 당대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로 여겨졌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했는지 이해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죠. 룬은 고대 게르만족의 문자 체계입니다. 우리가 바이킹으로 알고 있는 스칸디나비아족을 포함해서 말이죠. 가장 잘 알려져 있고 오래된 룬 문자 체계는 고 푸타르크라고 불립니다. 푸타르크라는 이름은 단순히 알파벳의 첫 여섯 글자인 페후, 우루즈, 투리사즈, 안수즈, 라이도, 케나즈에서 따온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가나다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신화에 따르면 룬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최고신 오딘이 직접 얻어낸 것이죠. 그는 자신을 창으로 꿰뚫고 아흘의 밤낮으로 세계수 이그드라실에 매달려 스스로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고통 속에서 그에게 룬의 지식이 계시되었습니다. 이것은 이미 룬이 단순히 쇼핑 목록을 쓰는 데 사용되는 글자들이 아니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자, 그럼 핵심을 제대로 파악하려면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해야 합니다. 잠시 우리가 쓰는 현대 문자는 잊어두세요. 우리에게 P라는 글자는 그저 미 소리일 뿐 어떤 깊은 의미도 담겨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이킹의 시선으로 룬 문자를 바라볼까요? 고대 푸타르크 룬의 첫 번째 글자인 페후, 페후를 떠올려 보세요. 이것은 P 소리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고대 스칸디나비아인들에게는 그 이상이었죠. 페후는 가축을 의미합니다. 그 시대에 가축이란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히 소나 양을 의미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의 가장 중요한 척도였으며 곧 음식과 옷, 따뜻함이었습니다. 교환하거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귀중한 재산이었고요. 가축은 곧 생명과 풍요, 그리고 번영 그 자체였죠. 다시 말해 무언가의 폐후 상징을 새기는 것은 단순히 P라는 글자를 쓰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부와 풍요의 근본적인 개념, 그 에너지 자체에 호소하고 있었던 것이죠.
마치 내게 번영이 찾아오기를 하고 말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다른 룬 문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우르즈 우룻입니다. 우소리에 해당하죠. 이 룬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들소입니다. 길들여지지 않은 원초적인 육체적 힘의 상징입니다. 강력함과 건강, 인내력을 나타내죠. 전사가 전투에서 필요로 하는 바로 그 에너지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각 룬 문자는 특정 개념, 즉 세상의 근본적인 힘으로 향하는 열쇠인 셈입니다. 그리고 소리와 개념이라는 이 이중적인 의미가 바로 룬 마법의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비밀인 것이죠. 그렇다면 모든 글자가 강력한 마법 주문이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점을 명확히 이해해야만 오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마법적 용도와 더불어 룬 문자는 아주 평범한 필기 도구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시대의 기준으로 보면 다소 투박하고 불편했지만 실용적인 문자였죠. 스칸디나비아 전역에서 고고학자들은 수백 개의 룬 문자가 새겨진 돌들을 발견합니다. 이는 사실상 고대 기념비나 그 시대의 소셜 미디어 게시물 같은 것이죠. 그 돌에는 잉골프가 동방 원정에서 전사한 그의 형제 비오른을 기리며 이 돌을 세웠다와 같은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실을 기록하고 죽은 이를 추모하는 행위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룬 문자는 공예품에도 사용되었습니다. 대장장이는 자신이 만든 멋진 무기임을 알리기 위해 칼날에 자신의 이름을 새겼을 수도 있습니다. 빗이나 피블라, 망토 잠금 장치에는 주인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다른 사람의 것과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룬 문자로 글을 썼습니다. 하지만 긴 책이나 시를 쓰는 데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룬 문자 자체의 형태, 즉 직선적이고 각진 선들은 돌, 나무, 뼈 또는 금속과 같은 단단한 재료에 새기기에 이상적이었습니다. 참나무 조각에 칼로 부드러운 원형 기호를 새기려 해보세요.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직선은 쉽게 새길 수 있죠. 이처럼 룬 문자는 알파벳이면서 동시에 마법 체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기능은 너무나 긴밀하게 얽혀 있어 종종 분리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어떻게 평범한 글자들이 마법의 도구로 변모했을까요? 장인의 서명과 강력한 주문 사이의 경계는 어디였을까요?
답은 간단하지만 매우 중요한 한 단어에 있습니다. 바로 의도입니다. 이 차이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무심코 나무 조각에 뭔가를 긁적이는 것과 온전히 집중하여 자신의 모든 의지를 담아 자신의 행운, 보호, 심지어 생명까지 달려있다고 믿는 상징을 새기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룬을 새기는 과정 그 자체가 하나의 의식이었습니다. 빠르고 성의 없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목적에 완전히 집중해야만 했습니다. 만약 그가 자신의 집을 보호하고 싶었다면 적과 악령으로부터 난공불락인 그 집을 머릿속으로 생생하게 그리고 그 모든 정신 에너지를 칼날의 움직임 하나하나, 선 하나하나에 쏟아부었습니다. 이 순간 룬은 단순한 그림이 아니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은 의지의 물리적 구현체가 됩니다. 의도의 힘으로 가득 채워지는 그릇이 되는 것이죠. 마법은 칼날 끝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칼을 든 자의 머리와 심장에서 태어났습니다. 룬은 그저 그 힘이 적용되는 지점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집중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룬을 진정으로 활성화시키려면 그 이름을 불러야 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소리의 마법이 작용했습니다. 이 과정을 갈드르 갈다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단순히 룬의 이름을 발음하는 것을 넘어 오히려 의식적인 노래나 주술적인 읊조림에 가까웠습니다. 소리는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진동으로 여겨졌습니다. 동화 속에서 마법의 말로 벽이 무너지거나 비밀의 문이 열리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 원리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를 들어 오딘의 룬이자 지혜와 언어를 상징하는 안수즈 안숫 룬의 이름을 부를 때 사람은 단순히 말을 내뱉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룬이 상징하는 바로 그 신성한 진동에 자신을 공명시키려 했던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가 명상에서 만트라를 사용하는 방식과 비슷합니다. 특정한 소리를 반복함으로써 사람은 특별한 의식 상태에 진입하고 자신의 에너지를 더욱 강력하게 집중시킵니다. 전투를 앞둔 전사를 떠올려 봅시다. 그는 방패에 보호의 룬인 알기즈 알기즈를 새기고 그 이름을 나지막이 읊조립니다. 수호의 힘이 이 상징 속으로 스며들어 방패를 뚫을 수 없게 만들기를 기원하면서 말이죠. 시각적 이미지, 확고한 의도, 그리고 소리가 하나의 마법적인 행위로 융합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 시대의 진정한 멀티미디어 의식이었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피는 어떨까요? 영화나 게임에서 바이킹이 손바닥을 긋고 그 피로 룬 문자를 칠하는 장면을 본 적 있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허구가 아닙니다. 물론 모든 의식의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었지만 실제로 이런 관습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매우 강력한 논리가 있었습니다. 고대인들에게 피는 단순한 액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생명 그 자체였습니다. 인간의 영혼, 힘, 그리고 에너지의 저장고였죠. 자신의 피로 룬 문자를 칠함으로써 사람들은 룬과 깊은 교감을 시도했습니다. 말 그대로 자신의 일부이자 생명력을 바쳐 룬을 살아 움직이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적인 물건에 힘을 불어넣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었습니다. 피로 물든 룬은 단순한 상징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을 만든 사람의 일부가 되는 것이었죠. 이러한 룬은 주인의 에너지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었기에 훨씬 강력하고 정확하게 작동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피를 모방한 황토나 붉은 안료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삶이나 운명이 걸린 특히 중요한 의식에서는 실제 피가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최고의 헌신을 보여주는 행위이자 단순한 나무 조각이나 금속을 가장 강력한 유물로 변모시키는 최종 단계였습니다. 제작 과정은 살펴봤고요. 하지만 오늘날 룬의 가장 널리 알려진 용도는 역시 점술인데요. 여기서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이킹들은 룬이 든 주머니를 꺼내며 내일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와 같은 질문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질문은 너무 추상적이었죠. 그들의 접근 방식은 훨씬 더 실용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룬 뒤에 숨겨진 신들과 힘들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예를 들어 나의 잉글랜드 원정은 성공할까요? 라든지 지금 출발하면 어떤 힘들이 내 여정에 영향을 미칠까요? 같은 식이었죠. 이것은 수동적으로 예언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능동적인 대화였죠. 고대 스칸디나비아인들은 운명이 철저하게 미리 정해져 있다고 보지 않았습니다. 물론 운명의 실을 잡는 노른 신들이 있었지만 인간은 자신의 의지와 행동으로 그 실타래의 무늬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룬 점술은 피할 수 없는 미래를 알아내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오히려 현재 상황을 진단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룬은 지금 어떤 에너지가 작용하고 있는지, 어떤 장애물이 있고 어떤 기회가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룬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은지 조언을 주었습니다. 본질적으로 이는 상위의 힘들을 활용한 전략적 계획과도 같았습니다. 룬은 일종의 지도 역할을 했고, 그 지도를 따라 어디로 갈지는 사람이 직접 결정했죠. 그렇다면 그 과정은 실제 어떻게 진행되었을까요? 대부분의 사가 기록을 보면 그 과정은 대체로 유사하게 묘사됩니다. 룬을 읽는 능력자, 즉 에릴이라 불리는 자는 룬 조각이 든 주머니를 꺼냈습니다. 이 조각들은 나무, 돌, 심지어 뼈로 만들어졌는데 각각의 면에는 하나의 상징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다음 그는 땅에 깨끗한 흰 천 조각을 펼쳤습니다. 이는 의식을 위한 신성하고 순수한 공간을 마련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는 질문에 집중하며 주머니를 흔들어 룬들을 천 위에 쏟아부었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그는 단순히 위를 향해 떨어진 룬들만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중요했죠. 어떤 룬들이 서로 가까이 놓였는지, 어떤 룬들이 특정 그룹을 이루었는지 등 말입니다. 어떤 룬들은 거꾸로 뒤집힌 채 떨어지기도 했는데, 이는 그 의미를 정반대로 바꾸거나 어떤 장애물을 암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룬 해독가는 사실상 분석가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예 또는 아니오와 같은 직접적인 답을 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눈앞에 펼쳐진 상징들의 그림을 마치 우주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여주는 보고서처럼 읽어야 했습니다. 그는 룬들의 조합을 해석하고 그 의미들을 하나의 이야기로 엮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냈습니다. 현명하지만 말수가 적은 조언자와 이야기하는 느낌이었다. 룬은 사흘 뒤 보물을 찾을 것이다 라고 직접적으로 말해주지 않았다. 대신 이런 식으로 조언했을 것이다. 당신의 길에 부패후가 놓여 있지만 그것은 숨겨져 있어 직관 페르트과 과감한 돌파 투리사즈를 필요로 한다. 그리고 그 의미를 이해하는 것은 전적으로 개인의 몫이었다. 즉, 룬은 미래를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이해하는 열쇠를 제공했다. 그들은 상황의 역학관계를 드러냈다. 만약 구도가 불리하다고 나왔다면 그것은 운명처럼 확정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경고였다. 가령 친구여, 지금은 습격하기에 좋은 때가 아니네. 자네 편의 에너지가 약하군 하는 식이었다.
이는 사람에게 선택권을 주었다. 그는 조언에 귀 기울여 계획을 연기할 수도 있었다. 아니면 반대로 상황을 바꾸려 시도할 수도 있었다. 예를 들어 행운을 끌어들이기 위한 추가 의식을 치르는 식으로 말이다. 이처럼 룬점은 의사결정을 위한 도구였다. 그것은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빼앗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식으로 무장시켜 주었다. 현실의 보닛 아래를 들여다보고 특정 순간에 현실의 메커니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며 그 지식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활용하는 방법이었다. 하지만 룬 문자는 개별적으로만 사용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룬 마법에는 이보다 훨씬 더 복잡한 형태가 있었으니 바로 바인드룬, 빈드룬에 또는 묶음 룬이라 불리는 것이었죠. 이것은 말 그대로 그 시대의 룬 문자 포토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룬 마스터는 여러 개의 룬 문자를 가져와 하나의 복잡하고 얽히고 설킨 상징으로 합쳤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바인드룬을 만들었을까요? 그 목적은 단순한 부적을 넘어 매우 구체적이고 특정 목표를 가진 완벽한 주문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묶여진 룬 문자의 각 요소는 전체적인 에너지 덩어리에 고유한 의미와 힘을 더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에게 안전하고 성공적인 무역 여행을 위한 부적이 필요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떤 룬 문자를 조합하시겠습니까? 첫째, 길과 여정을 상징하는 라이도, 라이도, 룬. 둘째, 여행 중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알기즈, 알깃, 룬. 셋째, 부와 이득을 가져다주는 페후, 페후, 룬. 그리고 아마도 기쁨과 성공적인 마무리를 위한 운요, 운조, 룬을 포함할 것입니다. 룬 마스터 에릴는 이 네 개의 상징을 가져와 하나의 통일된 문양으로 엮어냈습니다. 룬들은 서로 겹쳐지거나 공통된 선을 공유하며 조화롭고 강력한 하나의 모노그램으로 재탄생할 수 있었죠. 이렇게 만들어진 부적은 단순히 네 개의 룬 문자를 나란히 그리는 것보다 훨씬 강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이것은 이제 특정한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완벽한 프로그램이자 공식이었습니다. 물론 특정하고 자주 발생하는 문제 해결을 위해 사용되는 이른바 전문 룬들도 있었습니다. 각 룬은 저마다 고유한 주된 의미와 담당 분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힘에 의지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알기즈 룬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모양은 나무가지, 말코손바닥 사슴의 뿔, 혹은 방어 자세로 두 팔을 하늘로 치켜든 사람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된 보호의 룬입니다. 악령과 적들로부터 집을 보호하기 위해 집벽에 새겨 넣었죠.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 방패에 그리기도 했습니다. 액운과 위험을 피하는 개인적인 부적처럼 몸에 지니기도 했습니다. 모든 부정적인 것들로부터 지켜주는 만능 방패였던 셈이죠. 혹은 베르카나 룬을 볼까요? 이 룬은 자작나무, 성장, 풍요, 그리고 여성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출산, 가족, 그리고 치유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었죠. 이 룬이 새겨진 부적은 임산부에게 순산을 위해 주어졌고, 땅의 비옥함을 기원하는 의식이나 특히 여성과 어린이의 질병을 치유하는 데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힘의 언어를 잘 이해하고 있었고, 이를 일상생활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보호가 필요할 때는 알기즈 룬을 사용했죠. 치유나 가족 문제에 도움이 필요할 때는 베르카나 룬을 찾았습니다. 이처럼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고 실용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